행운의 최고의 덕목은
그리고 여기 난간 잘 안 올라가져요.
냉철함.
난간 잘 안 올라가지니까
걱정 마. 다 태워버리지 않을 테니.
자자, 망설이지 말고 구경하세요.
좀 연습을 좀 해야 돼요. 이거는 공방에서도 제가 잘 안 쓰거든요.
걱정 마. 다 태워버리지 않을 테니.
전투를 위해
여기 올라가는 거 진짜 힘들어요.
없는 거 빼고 다 있다.
여기 올라가는 거 진짜 힘들기 때문에 공방에 잘 안 써요.
이 바퀴는 숭고한 재단의 인재거든요.
왜냐면은 여기서 평타를 써보면은 여기 뒤쪽 있잖아요. 이거
가족 간의 거래는 없다.
요놈 이 높이 차이가 있잖아요. 높이 차이.
오늘도 멋진 장비를 가지고
찾지 마라.
없는 거 빼고 다 있다.
이 높이 차이 때문에 도관계는 여기를 가려고 하는데 이 조그만한 벽이 막는 거예요.
시간 없어. 용건만 말해.
이 조그만한 벽이 도관계에 가는 길을 막아요.
가족 간의 거래는 없다.
그래서 조금만 더 가까이에서 하면은 여기 아래로 떨어져요.
자자, 망설이지 말고 구경하세요.
이 벽 때문에, 조그마한 벽 때문에.
시간 없어. 용건만 말해.
에임은 여기, 뭐지?
위대한 능력자 프랑플람을 찾았다.
스킬 써지는 장소는 여긴데 여기 벽이 막히다 보니까 여기로 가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게
가족 간의 거래는
다
이 마트는
없다.
태워버리지 않을 테니.
조심해야 되고,
필자 이거
숭고한 재단의 인재거든요.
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.
찾지 마라.
시간 없어.